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야. L, O, V, E. 아, 근데 하트가 뭉개졌어. 몇 번 더 해보면 잘 만들겠지.
데이브는 아내와 헤어진 후 청소부였던 리즈가 처음으로 데이트한
이거 테이블 좋아. 아이패드도 볼 수 있고. 이 계란을 두 개만 넣었어.
응,
계란을 두 개만 해가지고 거기에 참치액도 조금 넣고 이렇게 살짝 굴려주는 거야. 엄마도 지금 이거 처음 해보는 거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재밌을 것 같아. 좀 이따 다시 보여줄게. 이거 이렇게. 그리고 좀 동그랗게 지단을 만들어야 돼. 계란 두 개여야 되고. 그래가지고 계란을 뜨거울 때 넣어야 돼. 이렇게 뜨거울 때 넣어서 뜨거울 때 넣어야 된다. 뜨거울 때 이렇게 해가지고 하트 틀이 있거든? 이렇게. 오, 이번엔 성공하겠다. 하트 모양이 돼야 돼. 엄마 이거 실패한 거. 실패한 거.
응,
하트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김밥 말듯이 말면 돼. 그리고 너 이렇게 해가지고 엄마가 아침에 도시락 싸주려고. 하트 뿅뿅 김밥. 그럼 엄마의 사랑을 맨날 느낄 수 있겠지. 엄마 찍어. 아니, 인스타 보면 진짜 또 넘어졌어. 아니, 인스타 보면 예쁘게 하잖아.
응.
그래가지고 엄마가 그거 따라 해보려고 이거 산 거란 말이야. 근데 캐릭터 도시락이 진짜 아무나 하는 게 아닌가 봐. 아, 할아버지, 어떡하면 좋아. 근데 진짜 이게 캐릭터 도시락이 힘든데? 아, 나 진짜 이거 더 넣어야 돼, 이거. 근데 너무해. 이거를 근데 어떻게 넣으라고 한 거야, 사람들은? 버리는 게 더 많아. 이렇게 적는 거야. L, O. 이렇게 하는 거야. <laughs> 아니, 제가 이거 하트 김밥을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하트가 삐뚤어졌거든요. 아, 삐뚤어진 하트. 이 캐릭터 김밥이 진짜 힘들다는 걸 처음 겪어봤어요. 아니, 저녁에 또 해볼래요, 이거. 아니, 여러분, 제가 이거 예림이 친구 주려고 내가 새벽부터, 아니, 내가 아침부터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야. L, O, V, E. 아, 근데 하트가 뭉개졌어. 몇 번 더 해보면 잘 만들겠지? 너 다. 아니, 딸 친구 와가지고요. 콩국수 해주느라고. 점심에 찌그러진 거 만회하려고 또 해보는 거예요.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지금 저녁에는 두 개를 해보는데 이게 왜 안 열려? 이렇게 좀 하트가 됐죠? 그리고 얘도 이제 넣어가지고 하트를 만들어 볼게요. 계란말이가 뜨거울 때, 이렇게 뜨거울 때 넣어줘야 돼요. 이렇게 틀에 끼워요. 이렇게 하트 틀에 꽉. 그러면 요렇게 나와요. 그래가지고 이게 하트 모양이 나오잖아요. 그러면 김을 반절로 잘라요. 그래서 김으로 한 번 더 감싸줘야 돼요. 이게 좀 번거롭긴 하더라고요. 아니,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캐릭터 김밥이 쉬운 게 아니야. 이게 쉬운 일이 아니야. 그냥 재료 딱 말아가지고 재료 딱 넣어가지고 하는 게 훨씬 속편하지. 안 쉬워, 안 쉬워. 인스타 릴스로 딱 볼 때는 얼마나 간단해 보일게요, 이게. 오, 저거 나도 할 수 있겠는데? 싶었단 말이에요. 쉬운 건 아니더라. 이걸 느꼈죠. 이렇게 해서 김을 또 해가지고 기다려야 돼. 어? 하트다. 와, 예쁘다. 이번엔 성공. 남편이 밥 달라고 왔거든요. 빨리 예쁘게 보여줘야 되겠어요. 오, 신나.
드디어 성공한 하트 김밥이에요. 예쁘죠? <laughs> 남편한테 좀 얼른 보여줘야 되겠어요. 웃기지?
재밌다.
이건 못생긴 거.
음, 맛있다.
괜찮지? 맛있지?
진짜 계란이 부드러워.
사랑의 맛이지?
음,
먹어, 먹어.
맛있다.
맛있지?
음.